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의 박선수입니다. 자, 오늘 이 로보티즈 종목 계속 이어서 알아볼 텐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 종목 장 마감 기준으로 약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오만 칠천백 원 선에서 가격 형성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 종목 지금 굉장히 많은 이슈와 관심이 쏠리는 종목인데 바로 이 로봇 섹터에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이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상승세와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어디까지 상승하고 어디까지 빠지는 거지? 아, 내가 언제 대응에 들어가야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영상 중간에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러한 정보들 다 얻어가신 다음에 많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 종목 굉장히 많은 지금 어떤 거 이 로봇 섹터로 포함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이슈와 관심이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점 찍으면서 여러분들 어떻다? 엄청난 급격한 가격 조정에 들어갔는데 제가 왜 가격 조정에 들어갔는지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저번에 저번 영상 찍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거였다? 바로 이때 이 로보티즈 종목이 원래 투자 주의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상향이 되었는데 이거에 넘어서서 만약에 더 과열이 된다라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위험 종목에서도 여기서 좀 더 과열이 되면은 거래 정지까지 있는 불상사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부분으로 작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런 부분들을 미리 사전에 방지하고자 고점 찍자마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에 의도적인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세가 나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아래꼬리가 달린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부분도 오늘 약간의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 로보티즈의 장기적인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일단 이 경고 종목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이 경고 종목을 해제하려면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이 판단일 기준으로 이 그거를 판단해서 이 투자 경고 종목을 주의 종목으로 낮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역대 고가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역대 여기 부분이 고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큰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라면은 이 십오 일 이 판단일 동안에 순식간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바로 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일단은 여기 돌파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종가 부분인 바로 육만 이천백 원 선 돌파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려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역대 판단일 기준으로 고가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 유지가 계속 꾸준히 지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세력들은 아무리 올려도 여기 전까지밖에 안 올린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상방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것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맞는 대응을 미리미리 전략을 준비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디까지 빠지는지도 알아야 우리가 저점 매수를 진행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우리가 앞선 구간에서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이 자리와 여기서 아래꼬리가 위로 말리면서 지지를 받았던 이 여기 종가 부분, 즉 사만 구천 원 선이 여기가 지지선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똑같이 저항이 나왔고 돌파가 나오면서 바로 지지를 받았던 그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세력들의 심리적 지지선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모습 또한 여기서 수급이 받쳐준 거에 비해 나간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탈이 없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때 하한가까지 내려갔었지만 왜 그에 비해서는 이 거래량 장대 음봉이 그렇게 크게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바로 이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오월 십육일 장대 거래량 음봉이 나왔을 때 이 개인 투자자들의 이 기관 쪽에서 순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왔지만 이 꾸준하게 지속된 외국인 투자자들의 세력이 계속된 수급을 받쳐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의 상승과 하락은 주도적으로 가는 게 바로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과 이탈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지금 꾸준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아래꼬리가 말리면서 크게 다시 상승한 모습이죠. 근데 현재도 지금 이렇게 외국인 투자자들의 지금 이탈이 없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남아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탈이 없는 이상 한 번 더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주시고, 오늘 재료가 나왔는데 그 재료가 무엇이었는지 잠깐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여러분들. 에스케이증권사에서 바로 미국 로봇 생태계에서 한국 기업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인데 그 부분에 대장격으로 이끌어가는 게 여러분들 바로 이 로보티즈다. 왜 로보티즈가 이 로봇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액추에이터를 개발하고 그거에 대한 기술을 연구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혜와 수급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 부분이 이 휴머노이드에 대한 가장 중요 부품이 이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가 되고, 이 로보티즈에서 더 나아가서 휴머노이드에 가장 어, 접목되는 이 physical 에이아이 기술의 구현을 위한 중요 부품이 바로 이 액추에이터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이후에도 오늘 이렇게 구 퍼센트가량의 급등을 만들어낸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정확히 여기서도 반등 나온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상방 바로 이 자리, 이 자리 돌파는 어렵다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대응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서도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대응하기 훨씬 쉬워진 거 맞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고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 내가 어느 자리에 들어가서 대응을 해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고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 대응을 언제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여러분께 이 대응에 대한 부분 자세하게 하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여러분께 대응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냐, 제가 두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실시간 문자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문자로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는 부분, 이 두 가지 부분 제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무료로 진행할 수 있냐? 자, 이렇게 영상을 찍음으로 영상 수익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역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고정 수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 이 투자 수익이 십 퍼센트 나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가져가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문자로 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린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 실시간 문자 대응부터 어떻게 드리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차트를 보고 차트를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제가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잡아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문자 대응 잡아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커서도 바뀌고 드래그도 되고 있는 실제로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이고, 이렇게 문자마다 글자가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인, 내용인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자, 발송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월 십사일 아홉 시 오십일 분 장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대응 잡아드렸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가지셨던 날에 그때 문자를 가져왔습니다. 자, 전체 전송수 여러분들에게 대응해드린 건수가 되겠고 삼백육십일 건 정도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로보티즈 종목 매수가를 사만 원 아래로 잡으시라는 정확한 가격 말씀드리고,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오월 십사일 어떤 날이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날에 엄청나게 큰 급등을 맞이했던 날이었는데요. 자, 이날 보시면 박스권 구간을 횡보하면서 앞선 저항점을 뚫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에 상승 양봉으로 장 마감되었고, 이때 휴머노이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아, 이거 무조건 어떨 수밖에 없다, 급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앞선 구간에서 비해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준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날에 상한가를 만들어냈던 모습이죠. 이날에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 이외 추가적인 매도 타점 역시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내용들이에요. 자, 이렇게 자세하게 제가 문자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바로 아, 나도 이 실시간 문자 대응 받고 싶다, 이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이 실시간 문자 대응 어떻게 받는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절대로 영상 중간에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러한 정보들 다 얻어 가셔야 됩니다. 자, 실시간 문자 대응과 급등 문자 혜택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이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 고정 댓글에 이렇게 혜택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 여러분들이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이렇게 두 가지 혜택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문자 혜택 잡아드리고 있는데 왜 선착순 삼십 명이냐? 자, 너무 많은 분들에게 문자 혜택을 드리게 되면은 문자를 보내는 제가 실수가 생길 수가 있고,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또한 이 문자를 늦게 받으시는 이런 대기열에 걸려서 아주 혼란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혼란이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제가 여러분들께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물론 이렇게 급등 문자와 실시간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전략으로 작용한다면은 이 급등 문자와 실시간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문자 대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여러분들 이 혜택 신청하셔서 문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를 알아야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육만 원 이상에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일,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이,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삼, 난 이 로보티즈를 보유하진 않았는데 진입 이사가 있다 하시는 분은 사를 매겨주시고요. 번호 매겨서 어떻게 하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혜택 신청 링크에 접속하시면 이 메모란이 있습니다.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이 로보티즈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 번호 일 번이면 일, 이 번이면 이, 삼 번이면 삼, 사 번이면 사 이런 식으로 뒤에 로보티즈 뒤에 번호만 매겨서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여러분들이 로보티즈 뒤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 번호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혜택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부분이냐? 제가 선착순 삼십 명 차면은 여러분들 이 링크 지워버릴 거예요. 이 선착순 삼십 명 굉장히 빨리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링크 삼십 명 차면 바로 지울 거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신청하셔서 이런 정보들 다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실시간 문자 대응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이 장 시작 전에 보내드리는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이 베스트 쓰리 종목 문자를 제가 어떻게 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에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을 추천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먼저 전송시간 먼저 가서 보시면 언제 추천드렸냐? 자, 보시면은 오월 이십육일 바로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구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먼저 가서 보시면은 한싹 종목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달아서 문자로 보내드렸죠. 자, 이 한싹 종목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싹 종목 가서 보시면은 오늘 얼마나 올랐냐? 자, 지금 현재 장중임에도 불구하고 약 삼 퍼센트 정도 반등 만들어냈고 고가는 약 이렇게 팔 점 오 퍼센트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냐? 자, 바로 먼저 이 한싹 종목 어떤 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냐? 바로 이 보안 관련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최근에 이슈로 부각됐었던 에스케이텔레콤의 유심 해킹 사건에 대한 이런 보안 이슈가 굉장히 접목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죠. 그러면서 계속된 매집이 확인이 됐었던 종목이고 최근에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받쳐주는 모습이 있어서 이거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장 마감되었을 때 이렇게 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정확히 그 자리에서 지지 받으면서 그 다음 오늘 월요일날 흐름 자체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구 분 정확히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때 아침에 구매하신 분들은 최소 팔 점 오 퍼센트 이상 손해를 다시 이익을 얻으시고 오늘 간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무조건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급등 나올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바로 전송시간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송시간 가서 보시면은 오월 이십육일 여덟 시 삼십팔 분 일 분 더 빠른 시간에 제가 대응 잡아드렸고요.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로보티즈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이 종목도 정확하게 다 드렸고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정확하게 제가 문자로 전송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로보티즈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 종목 가서 보시면은 제가 이 종목은 늘 여러분들께서 전부터 대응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왜 추천드렸냐? 바로 로보티즈 종목, 이 로봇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 그 중에서도 이 로보티즈가 담당하고 있는 부분, 바로 이 액추에이터 부분이 이 지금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 휴머노이드 개발 쪽에서 필수 부품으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관심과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었던 종목입니다. 그 결과 세력들은 당연히 매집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고 이렇게 최근부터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돌아온 수급에 비해서 빠져나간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던 종목이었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십일 선에서 지지받았던 모습이 금요일날 보여졌기 때문에 여덟 시 삼십팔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야 똑같이 얘도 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죠. 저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무조건 수익 가져갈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서 이 두 번째 종목까지 팔 퍼센트 정도 이 급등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송 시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육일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육 분, 이 분 더 빠른 시간에 제가 대응 잡아드렸고요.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신풍제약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이 종목도 정확하게 다 드렸고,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정확하게 문자로 전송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신풍제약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종목 가서 보시면은 오늘 얼마나 올랐냐? 장중임에도 불구하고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얼마? 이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신풍제약을 왜 추천드렸냐? 자, 신풍제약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바이오 관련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코로나 관련 종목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데, 최근에 이 코로나 재유행이 나오면서 이 중화권과 홍콩, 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망자와 감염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었어요. 진단키트주, 뭐 백신주들 여러 가지 종목 중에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 바로 이 신풍제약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목요일부터 굉장히 많은 관심과 수급이 쏠리면서 엄청나게 큰 급등을 만들어내며 상한가까지 달성했고, 바로 금요일 날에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세력들의 진입 흔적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월요일 날에도 이 코로나 이슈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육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추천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약 육 퍼센트 정도 급등까지 만들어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올 이 베스트 쓰리 종목 다 최소한 팔 퍼센트 이상씩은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하루 종일 차트 앞에 서서 이 주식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께 정확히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으로 작용하는 게, 아, 나도 이런 급등 문자 혜택 받고 싶다, 이 급등 문자 혜택 받아서 나도 같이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급등 문자 어떻게 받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절대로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하셔야 이러한 혜택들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절대로 스킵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 어떻게 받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자 받는 방법 여러분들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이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을 달아놨어요. 자, 고정 댓글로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달아놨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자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신청 링크에 접속을 해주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조건 수익 날 수밖에 없는 급등 종목 혜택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로지 무료로 제가 지금 진행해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이 오로지 무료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 혜택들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혜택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너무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면 혜택을 드리는 제가 혼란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우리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대기열에 걸려서 이런 혜택들을 굉장히 늦게 받고 혹시나 잘못 받을 수 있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제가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린 거 반드시 알아주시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신청하셔야겠죠. 자, 무료라고 말씀드렸고, 물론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자 혜택 받으셔서 수익 만들어 가시는 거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만들어낸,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쓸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된다라면은 이렇게 급등 문자 혜택 받으시고 실시간 문자 대응 받으셔서 수익 만들어 나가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삼십 명 다 차면은 이 링크 댓글에서 다 지워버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혜택 받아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이 링크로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만 넣으셔서 이런 혜택들 다 빨리빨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영상 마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